그거 알아요? 당신 딸 은경애 사람 죽였어.
금여사, 끝을 보겠다고 은회장한테 은경이가 누구 딸인지 말했다간 그 여자 바로 감옥 갑니다. 은경애 감옥 가면 그 안에서 미쳐 돌다 죽어요.
자식이 사람 죽였다와 자식이 죽은 거 어느 게 더 절망적일까? 딸이 살인자라는 게 낫지 않겠어? 계속 보면서 살 순 있잖아.
입 닥쳐. 내 딸이 살인을 저지를 수 있는 아이였다면은 니들이 살아있을 리가 없어.
은경이가 나한테 온갖 모욕과 학대를 당하면서 휘둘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?
내 입 막자고 뻔뻔한 거짓말도 저지른 니들이 증거 조작을 못했을까?
믿고 싶은 대로 생각했다가 정말 큰일 날 텐데. 언제든지 다시 찾아와요. 당신 눈앞에 은경이가 사람 죽인 증거 보여줄 테니까.
혹시라도 은경이한테 직접 확인하지 맙시다. 자기 치부를 들킨 걸 알게 되면 금여사 가만 안 둘 거야. 딸 손으로 엄마를 잡게 할 수는 없으니까. 내가.
당신 딸 은경애 사람 죽였어.
은경이가 나에게 온갖 모욕과 학대를 당하면서 휘둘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?
일단 숨길까?
솔직하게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안 돼.
아가씨, 뭐예요?
아무것도 아니야. 아니, 저기...
아가씨,
그 여사가 싫어할 건 알고 있는데 우리 애 키우면 안 될까?
퇴근해서 들어오는데 정원에서 울고 있더라고요.
안 돼요.
키우고 싶어.
정원사분이 어제도 향나무 뒤에서 울고 있는 걸 봤대요. 엄마 고양이가 놓고 간 것 같다고.
불쌍해. 키우자.
내 딸이 사람을 죽였을 리 없어.